만약 엽문이 범죄도시의 빌런으로 나온다면 마석도에게 잡힐까요? 엽문은 영춘권의 대가이자 중국 무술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무도가로 수많은 사람들과의 대련 속에서도 영춘권을 써서 압도적인 실력을 뽐내었는데, 특히 일대 다수의 싸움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체급에서 앞서는 상대에게도 밀리지 않는 실력을 가졌습니다. 마석도는 서울 금천경찰서의 부반장이던 형사에서 광수대 부팀장으로 부임한 유능한 경찰로 부반장 시절부터 조선족 출신의 강력 범죄자로 시작해서 해외에서 무자비하게 범죄를 저지르는 범죄자와 야쿠자를 비롯해 여러 범죄자를 복싱 실력으로 제압해버리는데, 만약 엽문이 범죄도시의 빌런이라면 마석도가 막을 수 있을까요?